어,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꾸밈 없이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꽃이 아름답다, 꽃이 슬프다, 외로워 보인다, 또 시드니까 시근해 보인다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또 표현도 하고, 꽃이, 꽃은 꽃이다 단순하게 보면 되는데, 뭐 시들었다, 외롭다, 뭐 고독하게 보인다, 어? 이런 식으로 왜 그래 꾸며가지고 보는지 모르겠어요. 그것이 잘못된 겁니다. 하늘에 구름이 두둥실 떠 있다가 오 분 전에도 없다가 지금 떴다가 또 오 분 후에 사라지고 마는 겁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남을 사랑하고 미워하고 존경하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이러한 말들도, 이러한 마음들도 바로 저 구름과 같고 바람과 같고 물결과 같고 안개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고 물거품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돈을 다 열심히 번다고 모아가지고 통장에 돈을 많이 모아놔도 그거는 하나의 물결이요 이슬이요 안개요 번개입니다. 그러한 이치를 모르고서 어, 이 세상을 헛살게 되면 얼마나 불쌍한 사람입니까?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생명, 또 이 우주의 주인공이고 여러분들 자신이 창조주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우주를 창조한 것이지 우주가 어떤 누구에 의해서, 절대적인 신에 의해서 창조된 거 아닙니다. 그러면은 절대적인 신이 창조했다면은 설사 하나님이나 부처님이 이 우주를 창조했다면 왜 인간들에게 코로나를 갖다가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시킵니까? 모든 것은 내가 만드는 것이고 내가 그 과보를 받는 것입니다. 누구에 의해서가 아니라 인과 연이라, 인연이라 하는 것은 인은 뿌리요 연은 열매인 겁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파 납니다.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참다운 단순하고 솔직하고 순수한 마음을 내고 행동을 하고 말을 하고 생활을 할 때에 여러분들은 행복이라는 것이, 극락이라는 것이, 천국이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이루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아니고 매일 짜증과 분노, 불평, 불만, 저주, 갈등, 시기, 질투가 아, 여러분들 마음에 가득 차 있다면은 여러분들 지옥 속에 살게 되고 여러분들의 삶은 불행해지는 겁니다. 이 세상의 주인은 바로 여러분이라는 것을 아, 알고 허무맹랑하게 뭐 미륵 부처님이 온다, 뭐 예수가 재림한다 하는 그런 거짓 선동에 속지 말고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주인으로서 참다운 멋진 인생의 생애를 맞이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매일 허망한 상상 속에, 망상 속에, 허무 속에 그렇게 산다면은 여러분들의 생애는, 이 생애, 지금 사는 생애는 실패하고 마는 겁니다. 축구와 농구와 배구와 어? 야구는 원래 오 분에 해가지고 치게 되면 연습해가지고 내년에 다시 한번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 연습이 없습니다. 본게임입니다. 대본도 없고 각본도 없고 주연도 없고 조연도 없고 여러분 스스로가 각본을 써나가며 또 연출을 하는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되겠지 하는 미루는 생각 하지 말고 인생의 멋진 향락은 내 스스로가 만들어서 반드시 이 세상에서 우리는 복락을 누리고 상락아정, 항상 즐겁고 만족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허무하게 뭐 다음 생에 뭐 천국이 있니, 극락이 있니, 지옥이 있니, 지옥에 가니 하는 그런 공갈, 협박, 사기 그런 데 넘어가지 말고 우리가 여기 있으면서 내 가족, 내 이웃, 우리 모두가 공통된 좋은 이익이 되는 일만 해 나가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바로 이곳이 극락입니다. 천국입니다. 천국과 극락은 걱정 근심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정, 정치적인 것이 여러분들이 볼 때는 죽일 놈 살릴 놈 하지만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바꾸어서 본다면은 전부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불과 우리나라는 민주주의가 된 지가 어? 삼십 년, 오십 년도 안 됩니다. 이, 저, 저, <clears throat> 김, 김영삼 대통령으로부터 민주주의가 시작이라고 본다면은 얼마나 빠른 시일 내에 우리나라가 민주주의가 빨리 됐습니까? 현직 대통령도 교도소에 갖다 넣고, 현직 장관도 쫓아내고, 또 청문회 속에서 모든 것이 빨가벗기는 이런 것이 바로 민주주의입니다. 또 추미애나 윤석열 씨나 또 모든 문재인 대통령이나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이명박 대통령 같은 분들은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해서 희생된 분들입니다. 앞으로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과 이승만 대통령은 음? 사람의 목숨을 파리같이 죽였습니다. 그리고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 청와대에서 돈김구를 갖다 놓고 돈을 많이 끌어들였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김영삼 대통령과 김대중 대통령 아들이 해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은 형님이 해먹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제삼자가 해먹었습니다. 바로 처음에는 사람을 파리가 목같이 죽이고 목숨같이, 그 다음에는 어, 청와대에서 돈김구를 가지고 돈을 갖다 챙겼고, 그 다음에는 형님이 아들이 해먹고 형님이 해먹고 이제 제삼자가 해먹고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앞으로 대통령은 누가 나올지 몰라도 앞으로 대통령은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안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민주주의의 발전인 겁니다. 민주주의의 발전은 역사가 속에서 과거의 잘못된 일들을 우리가 반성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석가모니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공자님이나 소크라테스 같은 성인들이 이천 년 이전에 우리에게 좋은 말씀을 가르쳐 주었는데 이것을 학문적으로 지식적으로 외우고 맹종하기 때문에 잘못 믿어왔기 때문에 어? 성현들이 그렇게 좋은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 놓았는데도 지금은 죄악이 더 더 꺾고 사탄이 판을 치고 마귀가 어? 극성을 부립니다. 지금 요사이 또 잘못된 믿는 사람들은 뭐라 하나 하면은 코로나가 성경 말씀 속에 말세가 되면은 코로나와 같은 이런 병이 일어나는 징조를 볼 때에 말세가 태어났다고 허무맹랑한 소리를 합니다. 그런 소리에 속지 말고 여러분들 오늘부터라도 내 가정, 내 이웃, 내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겸손하고 온유하고 화평하고 조화롭게 잘 이루어 가지고 이 세상에 우리가 잠시 잠깐 놀고 가는데 우리가 이웃과 더불어서 좋은 인연, 좋은 역사, 좋은 이미지 남기고 웃으면서 갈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이 우주의 창조주인 내 자신이라 하는 것을 명심하시고 우리가 주인답게 살아가도록 합시다.